자, 이 재수가 ray gun 들고 있었는데 하필 거기 중에 문이 깨진 게 있어갖고 문을 못 닫아.
가드빔.
가드빔.
내가 할배를 0으로 해놨, 아니 1로 해놨는데 선호도를. 어, 앞에 가드 있다.
가드빔 가드빔.
어이, 그러니까.
가드빔 가드빔 가드빔.
엘베가 어디야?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있어요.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 내려갈게요.
아, 진짜 MTF 아니 SCP
가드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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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드빔.
아, 뭐야, 뭐야. 까꿍. 다 먹었어요. 어.
가드빔 가드빔.
아이고. 아, 뚜벅이 슬프다.
나보다는 빠르잖음.
님은 그래도 뛰어다닐 수 있잖아요.
가드비 가드비.
B게이트 근처에는 없는 것 같은. 오유, 깜짝이야.
앞에 누구야?
얘네 못 들어오게 하면.
뭐야, 뭐야, 어디야, 어디야.
A 갈게.
안녕하세요.
안녕.
게이트에서는 제가 발소리 내고 있어요.
가졌다.
안녕하세요.
뭐, 뭐야.
올리버쌤. A 다컷, A 다컷.
B 사운드, B 사운드, B.
아이고, 잠깐만.
BB, 오케이, 오케이.
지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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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다 지상, 싹 다 지상, 싹 다 지상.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갑시다.
할배님 찾아봐.
안녕하세요.
핵방일 것 같은.
올라가 볼까?
와.
지상 핵방일 것 같은데, 딱 봐도.
B 게이트 앞에 뭐 있는데요? A 게이트 앞에? A 게이트 엘베 소리.
뭐야. A 게이트 또 쬐나 보다.
A 게이트 폭탄 소리.
댕댕이가 열심히 하고 있네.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와.
<laughs> 아니, 저게 뭐야.
안녕하세요. 올리버쌤입니다.
혹시 좀비 코인 떡상하는 거야?
안녕, 안녕.
이
아, GG.
가드비 가드비.
네가 만든.
안녕하세요. 댕댕이 왜 안녕하세요.
네네네.
안녕하세요. 빨리.
네?
댕댕이 올리버쌤. 올리버쌤.
<laughs>
가드빔.
사고요. 가자, 아들들아.
앞으로 쭉. 야, 있어. 나이스.
아.
먼저 그냥 올라가 있을게요.
이게 돼?
저도 올라갈게요.
어. 아, 문 좀 닫지 말라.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하나 더.
A로 하나 올라갔어. A로. A로 가다 하나 올라갔어.
예, 거기 하나.
오케이. 내 아들이 되어라.
고생했습니다.
되어라 갑시다.
좀비님 빠져. 좀비님.
네, 혹시 어디서 막고 있는 거 아니죠?
저희 사무구역 가요.
왔다. 그냥 만들셈, 이거 만들셈.
만들게요.
아, 들어왔네.
지어놨어.
땅콩 앞에.
열렸어요.
이사지부리.
아직 그 사무구역에 있거든요, 약간.
오케이.
몰라요. 저 초보예요. 저 초보예요. 앞장, 앞장, 앞장.
아, 나 몰라요.
여기 한번 탄약고에 숨어 아, 캐비넷 방.
돌격, 돌격 앞에.
7마리째.
좀비 앞에 좀 가봐. 아파 죽는다.
몰라요. 저 초보예요. 저 초보예요. 앞장, 앞장, 앞장.
어서 와.
몰라요. 몰라요. 저 초보예요. 저 초보예요. 앞장, 앞장, 앞장. 몰라요.
뭐야, 좀비 둘이 나갔어.
닫아, 닫아, 닫아. 어, 열지 마, 열지 마, 열지 마. 아이, 막고 있다니까.
잠깐, 핵방 아래 있다. 핵방 아래, 핵방 아래 있어.
아니, 저 가장 억울한 게 사탕방 인트로를 제가 안 했는데 제재 대상이라고 위에 떴어요. 어떡해요?
아, 괜찮아.
막을만해. 댕댕이도 있어.
자고는
올라와요.
B는 안 올라와요.
네, 맞아요.
아, 50, 아니 30초쯤 올라오는 거라.
끝내자. 티밍하자.
A 지키고 있어요, 혼자.
하우스 서로 싸운다. 저거 죽었는데?
뭐야, 다 잡았는데? 우리 댕댕이가?
엘베 댕댕이는 신이라고.
아, 엘베 댕댕이 나도 못 봤어.
제발 둘 살리게 해줘, 둘.
안돼, 둘 죽어 빨리 죽어.
어, 둘 됐다. 와우.
4명이. 티밍하자.
기다려, 기다려.
남은 가드, 남은 가드.
땅콩이도.
좀비가 10마리.
아, 아파 죽겠네.
우리 다 지상이야.
땅콩이가 쫓고 있어 지금.
들어가자.
가자, 11마리.
아마 같을 거예요.
반대 체포.
아, 진실방으로.
좀비가 11마리에 SCP 셋. 와, 14마리가 SCP네.
땅콩이가
들어가자.
저게 도대체.
들어가자. 들어가자.
좀비 11마리.
심심했어. 아야. <laughs> 지금
심심했다고.
할배.
구유.
불사 있긴 한데 문 열려 있어서.
잠깐만. 댕댕이다.
우리 좀비님 많이 신났어.
어우 놀래라.
저 여기서 한두 명만 자르고 바로 뺄 거예요. 어이구?
Until an MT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Nice.
이제 어디로 가면 되지?
서버실 나와서 우측으로 오세요. 우측으로.
지금 A 게이트에 다 있는 것 같거든요. 한 마리 더 있을 텐데. 그럼 이제 last 한 마리가 어디지? 자, 지상 탈출구역 한번 가볼게요. 뭐야, 잡았네? Nice.
희망을 버려라, 세이.
아, respawn 무적.